토르건 마사지건은 경직되어 있는 근육들을 이완시켜줄 수 있는데요. 진동을 이용해서 근피로도 개선, 혈액순환, 심층에 있는 근육들을 마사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헤드들을 이용해서 신체 부위별 맞춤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주의사항 첫 번째, 뼈나 관절에 직접적인 마사지를 하지 마세요. 두 번째, 상처 부위나 염증이 있는 부위에 하지 마세요. 세 번째, 근육에 힘을 주거나 과하게 스트레칭을 해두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근육이 경직돼서 마사지를 하게 되면 역효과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네 번째, 과한 압력보다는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게 좋습니다. 토르건 사용 시간은 부위당 삼십 초에서 육십 초면 충분하고요. 강도를 설정할 수 있는데 몸 바깥쪽에 있는 근육들을 마사지할 때에는 강도를 높여서 해주세요. 속 깊은 곳에 있는 근육들을 마사지할 때에는 진동 강도를 낮춰서 해주세요. 진동 마사지건 토르건 기본 원리는 근육이 짧아진 위치에서 시작해서 근육을 늘리면서 마사지를 해주는 방식이에요. 근육의 움직임을 주는 상태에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게 토르건 안내 설명서인데요. 설명서 안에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신체 부위별 적합한 헤드를 알 수 있어요. 헤드는 보시다시피 기본형 여섯 개가 있고 추가로 삼 종 헤드가 있어요. 정말 많죠? 많을수록 이 헤드를 이용한 제대로 된 마사지 방법을 알아야 하는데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토르건으로 마사지를 해볼까요? 첫 번째 마사지 부위는 목 뒤, 옆, 승모근 부위인데요. 볼 헤드를 사용해서 강도는 일 단계로 사용해주세요. 마사지를 하려는 방향으로 고개를 젖혀서 힘을 뺀 상태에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점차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고개를 넘겨 근육을 늘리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근육을 움직이면서 하시면 더 좋아요. 다음 마사지 부위는 팔뚝입니다. 쿠션감이 있는 우산형 헤드를 사용해서 강도는 이 단계로 사용해줍니다. 주먹을 가볍게 쥐고 팔을 자연스럽게 접은 상태에서 힘을 빼시고 팔 안쪽 짧은 근육부터 마사지를 해줍니다. 이두 부분의 근육이 이완이 되도록 팔꿈치를 점점 펴가면서 마사지 해줍니다. 팔에 움직임을 주면서 마사지를 해주는 게 좋아요.
팔의 뒤쪽 부분 또한 마사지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움직임을 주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 마사지할 부위는 전완근 손목 부위입니다. 우산형 헤드를 사용해서 강도는 이 단계로 사용해줍니다. 전완근과 손목의 경우에는 특정 부위에 자극을 주기보다 팔꿈치에서 손목까지 안쪽과 바깥쪽을 골고루 마사지해줍니다. 손바닥이 하늘을 향해 올려놓은 상태에서 팔꿈치 안쪽부터 바깥쪽 방향으로 마사지하고, 다음으로는 팔꿈치 바깥쪽에서 손목 안쪽 방향을 향하도록 전체적으로 마사지 해줍니다. 다음 신체 부위는 겨드랑이 부분인데요. 다양한 신경 및 림프절이 모이는 곳이니까 주의해서 마사지를 해주셔야 돼요. 볼 헤드로 강도는 일 단계로 사용해 줄게요. 팔을 내리고 힘을 뺀 상태에서 겨드랑이에서 가장 움푹 들어간 부분을 중심으로 마사지합니다. 팔을 머리 위로 들고 동일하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다음 마사지 부위는 복부인데요. 플랫 헤드를 사용하고 속 근육까지 마사지 될 수 있도록 강도를 높여서 삼 단계로 이용합니다. 앉은 상태에서 허리를 앞으로 숙이고 복부의 힘을 최대한 뺀 상태로 마사지를 하며 허리를 점차 세워가며 복부를 마사지 해줍니다. 복부 마사지의 경우 평소 허리 통증이나 생리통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마사지 부위는 허벅지입니다. 허벅지 부위는 플랫 헤드를 사용해서 속 근육까지 마사지가 될 수 있도록 강도를 높여서 사 단계로 사용합니다. 플랫 헤드 이외에도 알루미늄 헤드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이렇게 다리를 펼친 상태에서 허벅지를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해줍니다. 표충 부위라서 강도를 약간 올리셔도 돼요. 천천히 문지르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놓고 골반 쪽부터 무릎까지 마사지 해줍니다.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면서 마사지를 해주면 좋아요. 마사지 중에 불편한 곳이나 뭉친 곳이 느껴질 경우에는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제 바깥쪽 허벅지 부위도 마찬가지로 마사지로 풀어줍니다. 해당 근육이 긴장되어 있으면 무릎 통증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마사지로 풀어줍니다. 불편한 곳이나 뭉친 곳이 있으면 멈춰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마사지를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무릎을 굽혔다가 폈다가 해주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이제는 허벅지 안쪽 부위 근육들을 풀어줍니다. 무릎을 펴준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두고 마사지를 해줍니다. 다음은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똑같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굽혔다가 폈다가 하면서 해주시면 좋아요. 다음으로는 허벅지 뒤 햄스트링 부분입니다. 다리를 올려두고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에서 뒷부분을 마사지 해줍니다. 다음 부위는 엉덩이입니다. 플랫 헤드를 이용해서 강도는 사 단계로 이용해줍니다. 사선 방향으로 앉은 자세에서 서혜부, 골반 바로 아래 움푹 들어간 부분부터 무릎 방향으로 전체적으로 마사지하고 다리를 들어서 골반 바깥쪽 엉덩이 부분을 마사지합니다. 한쪽 다리를 들어서 다른 쪽 다리에 얹은 상태에서 엉덩이 바깥쪽을 전체적으로 마사지합니다. 이제 정강이 부위입니다. 쇼버헤드를 사용해서 뼈와 관절 부위를 유의하며 사용해야 합니다. 강도는 일 단계로 해주세요. 무릎을 세운 상태로 무릎 뼈 아래 움푹 들어간 위치의 높이를 시작으로 발목까지 타고 내려오면서 전체적으로 마사지 해줍니다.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임을 주면서 하면 좋아요. 다음 부위는 종아리입니다. 포크헤드를 사용해서 강도는 삼 단계로 이용해 줄게요. 무릎을 가볍게 접어서 발바닥이 보이게끔 자세를 취해줍니다. 종아리 힘을 뺀 상태에서 종아리 가운데 움푹 들어가는 부위를 중심으로 지그시 압을 가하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눌러주다가 뭉친 부위가 있을 때는 약 십 초 정도 압을 가합니다. 근육이 늘어날 수 있도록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다음 부위는 발바닥인데요. 두 번째 심장이라고도 불리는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플랫헤드를 사용해서 강도는 사 단계로 이용해줍니다. 발볼, 발 뒤꿈치, 발 바깥쪽을 중심으로 마사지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발이 건강해야 몸이 건강하다는 소리가 있듯이 발 마사지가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발가락에도 움직임을 줘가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마지막 허리 부위입니다. 볼헤드를 사용해서 강도는 이 단계로 이용해줍니다. 척추뼈로부터 바깥쪽으로 손가락 세 마디 옆쪽, 골반부터 갈비뼈까지 붙어있는 요방형근을 마사지해줍니다. 하다가 불편한 부위가 있을 시에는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마사지를 해줍니다. 지금까지 토르건, 승모근부터 발바닥까지 부위별 마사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토르건의 사용 목적은 건강 증진, 마사지 효과를 위해서입니다. 때문에 신체 곳곳에 뭉쳐있는 근육 부위들을 풀어낸 다음에 간단한 스트레칭을 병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운동 후에도 근피로도 개선을 위해서 토르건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이상적입니다.